아니, 수레 끄는 거 너무 귀여워. 아, <laughs> 가자. 것 같은데. 이게 폭탄이 내가 원격으로 터트리는 거거든? 이거 지뢰고. 이거 밟으면은 진짜 이게 좋은 건데? 보너스 골드를 획득하는 건데. 진짜 한 번만 알아. 한 번만. <laughs> 여왕아. 그치, 그치, 그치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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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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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와, 네! 나이스. 아! <laughs> 나이스. 야. <laughs> 개재밌다, 이거. 미쳤다. <laughs> 이거는 진짜 여기 대놓고 여긴 안 올 수가 없다. 올 것 같은데 <laughs> 안 온단 말이야. 이렇게 내가 때리고 있으면은 날 따로 올 텐데. 어, 왔다, 왔다, 왔다. 여기, 여기, 여기까지만, 여기까지만. 그렇지! <laughs> 이거지. <laughs> 존나 도망가. 와, 빨리 끝났다. 이십오 분? 엄청 빨리 끝났네. 나이스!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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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그렇지! 그렇지! 그렇지, 그렇지. 야야야, 마중가, 마중가.
상부 파괴되었습니다.
<laughs> 좀 개많지. 그냥 계속 걸리는 거야. <laughs> 여기 길이야, 길. 야, 나이스! 그렇지! 야, 안 죽는다, 안 죽는다, 나 안 죽는다.
상부 포탑을 공격받고 있습니다.
어? 야, 난리 났다, 난리 났다, <laughs> 난리 났다. <laughs> 난리 났다, 씨발. 야! 그렇지! 아! 야! <laughs>
Radiant가
야. <laughs> 나 어땠음? 어? 나갔다. 우리 팀, 우리 팀 나갔음. 내가 그렇게 못했나?